자, 여러분 추석 얼마 안 남았는데 인사말 준비하셔야죠. 오늘은 추석 인사카드 5분 만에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미리캔버스로 인사말 카드 만들어 볼 거예요. 이제는 미리캔버스 없으면 업무가 안 될 정도예요. 손글씨 느낌 나는 폰트를 골라보겠습니다. 저는 나눔 손글씨, 할아버지의 나눔 폰트로 해볼게요. 사이즈는 1000 곱하기 1000 픽셀로 정사각형 사이즈로 만들어 볼게요. 추석 인사말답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적어볼게요.
민족 최대의 명절인 한가위입니다. 짙은 밤하늘 속에서도 밝게 빛나는 보름달처럼 땡땡 치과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의 마음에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자, 문구가 완성이 됐다면 이제 템플릿을 골라볼게요. 템플릿 검색창에 추석을 검색하면 다양한 추석 분위기의 템플릿이 보이는데요. 유료 버전, 무료 버전으로 나눠지는데 무료 템플릿도 꽤 훌륭한 게 많아요. 우리 병원 분위기에 맞는 그림으로 골라보세요. 자, 클릭 몇 번만으로 이런 다양한 추석 인사카드가 완성되었어요. 이제 저장할 형식을 선택하고 다운로드 받으면 끝입니다. 자, 추석 인사카드 만들기 너무 쉽죠? 이미지, 동영상, GIF 등 다양하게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예쁘게 완성된 추석 인사카드는 블로그 홈페이지에 게시하고 선물을 따로 발송할 경우엔 출력해서 같이 보내보세요. 감동이 배가 됩니다. 우리 치과 분위기에 맞는 카드 만드셔서 기분 좋은 추석 인사 나누시고요. 치과 경영에 도움되는 유익한 정보로 또 만나요.